자, 하늘색을 먼저 만들게요. 일단은 이 cerulean blue를 풀어서 이 순서가 어느 정도 좀 중요합니다. 이래 놓고 오페라를 조금씩 대입을 시키니까 플러스를 시킬 때 그냥 이거 이거 하는 게 아니고 이거 1번 먼저 하고 2번을 더하기를 이렇게 해가면서 이렇게 색깔을 파악을 하면서 합니다. 어느 정도 보라 느낌이 쭉 들거든요. 이럴 때 더하기 3번을 조금만 해주면 돼요. 근데 이 더하기를 너무, 그러니까 1번 먼저 해놓고 그 다음 2번, 3번 이렇게 해가면서 색깔의 변화를 이제 봐가면서 색깔을 조금 조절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대충 하늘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늘뿐만 아니라 뒤에 이제 그거를 해야 되니까 멀리 있는 나무색을 해야 되는데, 나무색도 요거 비슷하게 만들어 볼게요. 나무색은 일단 블루를 망간인제 블루 풀어 놓고, 그 다음 이제 빨간색이 아니고 레몬색을 풀어서 더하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녹색이 나와요. 이럴 때 여기서 이제 오페라 컬러를 조금씩 더하기를 하다 보면 너무 무채색으로 가는 것보다는 이 정도 조금 조절해서 이렇게 해주면 돼. 이 정도가 나무색이 돼. 이렇게 색을 만들어 놓고, 요 두 가지만 만들어 놓으면 돼. 일단 요거, 이제 멀리 있는 하늘을 이제 해야 되는데, 이제 거꾸로 이렇게 놓고 <clears throat> 하늘을 물칠을 해야 돼. 바로 해놓으면 물이 흐르기 때문에 이렇게 흐르거든요. 그래서 하늘을 할 때는 보통 거꾸로 이렇게 나무도 다 포함해서 물칠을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근데 여기 지평선 수평이 딱 맞게 요 라인에 맞게 이렇게 물칠을 하고 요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예, 물을 이렇게 요 라인에 안 맞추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멀리 스케치 조금 돼 있는 부분까지 물칠을 해주면 좋아요. 요 뒤에 멀리 보이죠? 그 밑에까지 물칠을 해줘야 돼요. 예, 그 정도 되고 나면 이 백붓으로 그대로 백붓을 가지고 레몬색은 살짝 오페라도 이렇게 연하게 해주고요. 그리고 요렇게 번지기를 시켜가면서 요 망가진 물을 조금 요렇게 풀어서 그러면 삼원색이 이제 풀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저색 비슷하게 돼요. 네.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데 이렇게 여기서 이제 섞는 거예요. 색깔을 이렇게. 우리 이 번지기 앞 시간에 우리 몇 번 해봤으니까 대충 이제 느낌은 아시겠지만은, 하늘을 이런 식으로 백붓으로 해서 물칠을 하고 나서 삼원색을 잘 섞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까 했을 때 이 물을 여기 약간 그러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놓고 물이 이렇게 고이게 해서 물을 빼주면서 해줍니다. 이러면 물이 잘 빠져요. 물을 어느 정도 빼줘야 되거든. 빼주면서 해야 이게 색이 섞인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놓고 나면 이제 이걸 지금 섞어 놓으면 이대로 그냥 해주면 안 되고 이거 어느 정도 조금 풀어야 돼. 이게 색이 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여기다가 여기서 빠르게 빠르게 해주고 또 요걸 섞어줘. 그리고 요 튀어나온 거 이런 거 이런 거 좀 닦아주고.
그러니까 물을 빼주고 이걸 해야 돼요. 물을 안 빼주고 해주면 여기 다 번져버려서 이 느낌이 안 나와요. 그래서 아까 물 빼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런 거는 내가 이거 인위적으로 해서 만들 수 없는 그런 칼라예요. 그런 분위기고. 그런데 물이 이제 고이거든요. 그럼 붓을 갖고 싹 이 빼주는 작업, 이런 거죠. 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납작붓이나 작은 거로 갖고 요걸 좀 풀어 갖고 약간 또 보라로 해도 되고요. 요걸 멀리 산이 보여요. 여기다가 예, 이렇게 여기 지금 한번 휴지를 하나 들고 이런데 물을 빼야 돼. 물이 너무 많으면 이게 다 없어져 버려요. 내려와가지고. 조금만 더. 그래서 나무를 뒤에 하는 이유가 물이 어느 정도 조금 없어졌을 때 그때 좀 해주면 훨씬 나아요. 그리고 이쪽에 잘 안 놔뒀을 때 한 번만 살짝 더 해주면 이제 구름처럼 되기도 해요. 근데 이거 잘못하면 얼룩지는데 하여튼 <laughs> 조심하시고.
우리는 이 부분 하다가 전부 다 복소리 당했네.
예, 안 해도 됩니다. 그럼 이제 이 녹색을, 아예 아까 너무 없어질 께서 조금 빨리 해가지고 없어지는 경우는 그렇게 해줘야 돼요. 멀리 있는 건 먼저. 그리고 근데 둥근 뭐 이런 거 갖고 이게 이제 덜 말랐을 때 이렇게 해줘. 그리고 여기 갈색 같은 거 살짝 연하게. 이런데 이 멀리 땅의 느낌이라든지 올리브, 예. 이 점을 찍어주면 뭐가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 다음에 이거 앞에 나무, 그래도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여기도 둥글게.
그러면 이 보라를 조금 물이 너무 많아서 보라를 다시 좀 만들게요. 보라 조금 섞어서 요 지금 그림자 되는 부분 이런 데다 살짝 하단 쪽에다가 여기다가 그 다음 이제 요 보라를 갖고 이렇게 해서 몇 개만 해줘요. 자세한 건 나중에 또 하고. 그럼 이런 데 올리브나 이런 거 갖고 몇 개 이렇게 갈색. 제가 색 쓰는 거는 얼추 비슷해요. 예. 저 위에 저기 전기 탑이 보이는데 그거는 안 그려도 됩니다. 그거 잘못 그리면 엉망돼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예. 전체로 그냥 물칠을 하세요. 이거 그림이 크지 않기 때문에 전체를 물칠을 이 라인을 잘 지키면서 해주세요. 좀 더 밑에 좀 이상하네. 저는 이 좋은 종이가 아니라서 중국 종이가 돼가지고 밑에가 좀 이상하네. 물칠을 요렇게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걸 영상이니까 세워서 할게요. 그냥. 선생님들은 눕혀서 하세요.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고요. 그 다음 이제 녹색을 갖고 여기 이제 이런데 이렇게 살살살살 뚝처럼 그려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 여기 모양 내는 거는 물칠할 때 해주면 되니까 이제 크게 이렇게 빗자루질 하듯이 이렇게 썰어주면 돼요. 이렇게 썰어주듯이. 펜브러쉬가 제가 많이 쓰는데 좋은 게 이런 게, 이런 거. 밑에는 이 종이가 좀 이상해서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붓으로 갖고 올리브색 이런 걸 갖고 또 이렇게만 찍어주고 갈색도 좀 찍어주고요. 많이 안 찍어도 됩니다. 살짝. 그러면 이제 레몬색을 갖고 이걸 조금 뿌려주세요.
망했다.
이렇게 유채를 좀. 이걸 안 되면 이 세필 사인하는 붓 있죠. 이 붓이 잘 튕기거든요. 이 붓을 들고 이렇게 해줘. 그러니까 눕혀서 하실 때 또 녹색을 살짝 해서 좀 밑에 부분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 붓으로 갖고 씻어가지고 이걸 빼서 요 연하게 해서, 연하게 살짝 해서 좀 덜 말랐을 때 해도 돼요.
멀리 뭐가 좀 있는 것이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보라를 넣고,
잘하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진다 계속.
예, 이제 더 안 할게요. 보라 요 살짝 밑에 그림자. 예, 요 정도만 할게.
너무 어려운가?
아, 너무 물을 작게 해야 되니까, 예, 물을 작게 해서, 예, 그러니까 조금 널찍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물을 한번 요렇게 조절해 줘야 돼요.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걸 일단 찍을 때 그냥 섞어 놓은 붓으로 그대로 찍으면 너무 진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따듬어 주는 게 필요해요. 그럼 여기서 찍으면서 휴지에다 한번 닦아주고, 여기서 조금 더 길게 합시다. 보라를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 여기다가 올리브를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녹색을 만들어 놓은 녹색을 넣어도 되고, 올리브를 넣든지, 아니면은 여기 녹색에다가 여기를 색을 살짝 떨어뜨려요. 예, 여기 반영이니까 그걸 맞추기 위해서는 보라를 먼저 넣고 그 다음 녹색을 좀 넣어요. 그리고 조금 진하게 안쪽에 줍시다. 그러면 이제 물 그림자가 나타나요. 이제 물 그림자는 그런 식으로 하고, 약간 뭐 이런 갈색 같은 거 살짝 물 가까이 몇 개만 찍어줄게요. 이제 다른 붓으로 물 반영 밑에다가, 요 밑에다가 물을 이렇게 찍어주세요.
잘 여기 했던 데는 안 가게 조심하시고요.
음.
여기다가 하늘색에다가 빨간색 조금만 살짝, 하늘색에다가 빨간색 조금만, 너무 보라로 안 가게 해서, 그리고 여기서 빗자루로 쓸듯이 이렇게 해주면 하늘빛이 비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녹색을 여기 따듬어서 여기 이제 풀이 있는 데를 이렇게 펜브러쉬로 갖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작은 둥근 붓이나 이런 거 가지고 올리브를 가지고 물 적게 해서 군데군데 액센트처럼 요런 것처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갈색 황토를 조금 섞어서 밑에 이제 땅들이 보이거든요. 갈색 황토 뭐 이렇게 갈색만 써도 되는데 조금 진하니까 조금 이렇게 황토를 좀 섞었어요. 이런 데다가 보라를 살짝 써서 밑에 약간 물 반영이 나타나게 이렇게. 제가 뭐 너무 자세히도 하면 힘들 것 같아서 그렇게 좀 했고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를 좀 해줄게요. 여기 묘사가 좀 부드럽게 하려면 빗자루 쓸듯이 물을 살짝 칠하면 돼요. 이제 이 녹색을 그 다음에는 갈색, 고동색 이런 걸 요 밑에 어두운 거 있죠. 올리브도 섞고 이 고동색, 갈색, 뭐 올리브 이런 식으로 약간 섞어 놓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약간 그리고 이제 세필 가지고 이런 녹색이나 올리브색을 섞어서
음.
여기다도 최대한 연하게, 좀 연하게 해줘. 이것도 물감을 좀 짜서 하면, 좀 이제 계산적으로 하면 마스킹을 발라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 단계는 아니라서 안 하고 이렇게 좀 찍어서 약간 불투명하게 해줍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사이즈가 다 달라야 돼. 방향, 사이즈 다 다르게. 요런 데 몇 군데를 요렇게 찍었어요.
여기도 몇 군데가 찍고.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불투명한 느낌이 있는데, 요렇게 찍어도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고동색을 약간 회색에다가 고동색을 조금 섞어서 최대한 연하게. 이거는 고동색을 바로 하지 말고 보라 회색에다가 이렇게 좀 최대한 연하게. 요 보라 회색 있지? 여기다가 고동색을 섞어서 해주면 돼. 너무 진하면 휴지 한번 닦고, 아니면 요 한번 눌러주면 돼. 휴지로. 최대한 연하게. 그리고 한 번씩. 이런 식으로 해주면 최대한 좀 절제를 했어요. 절제를 했는데 여하튼 요 정도만 해주면 돼요. 요렇게 합시다.